최근에 우리 신앙, 우리가 사도들로부터 이어받은 그 신앙, 이 소중한 신앙을 저해하는 유사종교, 실제로 말하면 이단 사이비 종교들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얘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러한 일들이 최근 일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다음 또 지금 오늘날까지 교회 안에서 드러나는 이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그 진리를 왜곡하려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나타났고 또 지금도 나타나고 있죠. 사도 바오로가 고린토에 사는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보낸 편지, 거기를 보면 이런 대목이 나와요. 하와가 뱀의 간계에 속아 넘어간 것처럼 여러분도 생각에 미혹되어 그리스도를 향한 성실하고 순수한 마음을 저버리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그러한 자들은 그리스도의 사도로 위장한 거짓 사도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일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놀랄 일이 아닙니다. 사탄도 빛의 천사로 위장합니다. 그러니 사탄의 일꾼들이 의로움의 일꾼처럼 위장한다 하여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들의 종말은 그들의 행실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가 전해받은 그 진리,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 안에 계시된 진리가 무엇인지 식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실제로 신앙생활을 해치는 가장 큰 요인 가운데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그 신앙, 이 신앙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유사종교, 사이비나 이단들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창조된 자연 세계와 또 우리 인간 이성을 사용함으로써 이렇게 우리가 알아볼 수 있도록 드러나신 것을 자연계시라고 얘기를 해요. 아름답게 창조된 세상, 갓 태어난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그 생명의 신비를 우리는 인간의 이성을 통하여 깨달을 수 있죠. 하지만 이 인간의 이성만으로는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를 뛰어넘는 초월자이신 하느님을 온전하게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역사에 들어오셔서 인간과 친교를 나누시고 당신께서 마련하신 때에 직접 우리 가운데 사람이 되어 오셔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완전히 계시해 주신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이죠. 이처럼 성경, 구약 성경, 또 신약 성경, 그리고 또 성전, 이 성경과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당신 자신을 끊임없이 드러내 보여주시는데 이것을 초자연적 계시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성전은 무슨 뜻인지 혹시 잘 아시는 분들이 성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스도와 성령에 의해서 사도들에게 주어진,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기도와 신경, 또 전례적인 어떤 행위, 그리고 권위 있는 저술가들, 예를 들자면은 교황님들이라든가 또 교황님과 일치를 이루고 있는 주교님들, 초세기 교부들, 이러한 그러한 분들이 쓰셨던 저술들, 이러한 것들이 어찌 보면은 바로 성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이 쓰여진 하느님 말씀이라고 표현한다면은 성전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교회를 통해서 전해진 하느님의 말씀인 거죠. 성경과 성전이 하느님의 바로 계시, 하느님의 계시의 두 가지 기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성경과 성전이 전해졌을 때 그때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이 시대적인 간극은 엄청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과 성전에 담겨있는 계시를 통해 전해진 신앙의 유산을 올바르게 해석해 주어야 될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성경 한번 들여다볼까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중심으로 사도들을 뽑으셨죠. 그리고 그들을 교회로 삼으셨어요. 당신께서 전해준 신앙의 진리를 수호하고 또 올바로 해석하여 전해줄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는 책임과 또 권한을 이렇게 교회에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 교회 교리서 85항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록된 하느님 말씀, 즉 성경이죠. 또 전해진 하느님 말씀, 성전, 이것을 올바르게 해석하는 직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한을 행사하는 교회의 살아있는 교도권, 곧 로마의 주교회인 베드로의 후계자와 일치를 이루는 주교들에게 맡겨져 있다라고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교회와 일치를 이루면서 교회 가르침 안에서 성경과 성전을 배우고 익혀야지 하느님의 말씀에 폭력을 가하는, 즉 자기 멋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왜곡된 방식으로 접근하는 그러한 해석을 하는 어떤 여러 집단이나 그러한 것에 현혹되면 안 되는 거예요. 대부분의 그리스도교에서 생겨난 이단 사이비들의 경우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자의적으로 자기 멋대로 해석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하죠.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교회 안에서 올바른 해석을 바탕으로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마치 하느님으로부터 따로 자기만 혼자 개인적으로 사적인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고 또 모든 성경의 비밀을 자신만이 알게 됐다, 자신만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다, 이런 사람들 사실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신부님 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들이 얘기하는 가르침과 그들이 얘기하는 주장과 교회에서 얘기하는 해석들, 이걸 또 어떻게 또 잘 구별할 수 있어요? 맞아요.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리서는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새롭고 결정적인 계약인 그리스도의 구원 경륜, 즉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 계획, 이 하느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은 결코 없어지지 않은, 결코 폐기될 수 없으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즉 영광스럽게 다시 나타나시기 전까지는 어떠한 다른 공적인 계시, 예수님 외에는 다른 어떠한 공적 계시도 바라지 말아야 한다라고 66항에서 이야기를 해요. 우리에게 구세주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하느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온전히 보여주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뿐이고 그분 외에는 어떠한 다른 계시도 있을 수 없다는 것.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 조금 유식한 말로, 조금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은 공적 계시, 즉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드러난 계시, 공적 계시라고 이야기를 해요. 공적 계시라는 표현을 쓰는 거 보면 아, 분명히 사적 계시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사적 계시 있습니다. 파티마나 루르드에서 성모님이 하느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기 위해서 나타나셨던 그런 사건들, 그리고 또 그것을 목격했던 개개인의 일들, 이것을 사적 계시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사적 계시는 분명한 것은 성경과 성전의 바탕을 둔 신앙의 유산, 즉 사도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 신앙의 유산에 포함되지 않고요. 따로 오히려 예수님 말씀을 더욱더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 예를 들어서 성체의 기적을 체험했다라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하는 나주의 윤율리아가 세운 구원의 방주 같은 그런 이단들, 이런 사적 계시들, 이것이 바로 공적 계시를 대체하려고 하는 이단들이 되는 거예요. 자, 최근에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는 이 수많은 유사 종교들 역시 사적 계시, 아니 더 나아가서 사적 계시인 것처럼 꾸며서 만든 저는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더 교리서를 인용하면서 강조하고 싶네요. 그리스도께서는 계시의 완성이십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은 그리스도교의 계시를 벗어나거나 수정하려고 시도하는 다른 계시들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교가 아닌 다른 일부 종교들과 신흥 종파들은 바로 이런 부류의 계시들에 근거하여 세워진 경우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정말로 우리의 구세주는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것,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다른 중재자가 있다는 것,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굳건히 하며 이 어려운 세상에서 우리를 현혹하고 있는, 그래서 하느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그러한 잘못된 모습들에서 우리 자신을 잘 지킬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